자, 일 번 문제부터 한번 보자. 일 번 문제부터 보니까, 자, A라는 행렬이 등장을 했어. A라는 행렬이 등장했는데 삼, 오, 칠, 일 행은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 이 행은 이, 영, 마이너스 일, 그리고 삼 행은 삼, 팔, 구라고 이렇게 구성된 행렬이 있는 거야. 그치? 자, 보시는 것처럼 몇 행 몇 열짜리지? 삼 행 삼 열짜리. 그치? 이런 행렬이라 볼 수 있게 되겠고, 내지는 삼 차 우리는 정사각 행렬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 아무튼 문제를 볼게. 자, 일 번. 이 행에 오는 모든 성분들의 합. 요게 이 행이니까 그 성분들의 합은 성분들 다 더하라는 얘기죠. 뭐 쉽잖아. 그래서 따라서 뭐가 되지? 일 이게 되고, 삼 열에 오는, 삼 열에 오는 모든 성분들의 합, 얘가 삼 열이지. 그러면은, 어, 칠 더하기 마이너스 일 더하기 구가 돼서 얘는 십오 이게 될 것이고, 자, 삼 번을, 여기 이 번이었고 여기 삼 번이네. 삼 번을 보니까 이 행 일 열 성분과, 어, 이 행 일 열 성분과 일 행 일 열 성분의 곱을 갖다가 구하라 라고 돼 있네. 그럼 따라서 이 행 일 열, 이 행 일 열이니까 바로 얘가 되겠지. 이 곱하기, 그리고 일 행 일, 일 행 삼 열, 일 행 삼 열, 일 행 삼 열이니까 얘가 되겠지. 그러니까 둘이 곱해보니까 십사 이게 되겠죠. 자, 사 번도 볼까요? 사 번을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 자, small A의 이 행 삼 열 성분에서 A의 삼 행 이 열 성분을 뺀 값을 갖다가 구하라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이 행 삼 열이니까 마이너스 이죠. 따라서 이놈은 마이너스 일. 그리고 삼 행 이 열이니까 이놈은 팔 되겠죠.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구 이게 되겠죠. 쉽죠? 음, 되겠죠. 행렬 전체적으로 쉽습니다. 이게 행렬이 아주 예전에 교육과정에 있었는데, 어, 이게 빠졌다가 다시 들어왔어요. 왜냐면 이, 어, 공대 가시는 분들이 행렬을 자주 사용하게 돼, 나중에. 그치? 어, 되겠죠? 어렵, 어렵지 않죠? 어, 그리고 옛날에 있던 어려운 부분이 다 빠져버렸어. 그래서 되게 쉽습니다. 자, 필기하시고 끕니다.